예, 신천지 전국 열두 개 지파 교회가 주일 예배를 갖지 않기로 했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근데 갖지 않기로 했다고 해도 기존에 있던 다른 기성교회를 방문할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신천지 성도들은 평상시에도 추수꾼이라고 해서 기성교회들을 방문해서 어, 방문해서 이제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일 신천지 각 지파 교회 예배와 모임을 당분간 중단하고 한다면 지역교회에서 흩어져서 이제 예배에 참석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음.
그래서 교계 단체와 이 전문가들은 새로운 사람이 이제 예배에 참석할 경우에 주의 깊게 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세계 성시화운동본부도 긴급 공지를 통해서 교회 성도의 전도를 받지 않고 처음 나온 사람이 출석할 경우에는 주의 깊게 보기 바란다고 그렇게 발표했습니다.
음.
이번 집단 감염이 발생한 대구에서는 대구 기독교 총연합회가 이번 확진자 어, 출석 교회 폐쇄로 해당 교인이 어, 지역교회로 전파할 우려가 있다면서 교회마다 이렇게 확산 방지책을 철저히 수립해 줄 것을 개교에 당부했습니다.
음. 네.
예, 대기총은 또 이제 사람과의 간격을 유지해서 가급적 밀집도를 낮추고 어, 악수보다는 눈, 눈과 손인사로, 아, 손짓 인사로 이렇게 예방 방지 매뉴얼을 각 교회로 긴급하게 이렇게 다 보냈다고 합니다.
음. 음. 네. 또 대구 기독교 총연합회가 이번 서른한 번째 확진자가 신천지 신도라는 사실을 알리는데 숨은 역할을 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 대기총은 대구의 한 교회에서 삼십일 번 확진자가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이를 신속하게 이렇게 살펴본 결과 신천지 대구교회라는 것을 알고, 어, 언론과 대구시 측에 일반 교회가 아니라 기독교계에서 이단으로 규정된 신천지 대구교회라는 명칭을 사용해 줄 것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음. 음.
일반인들은 그냥 교회라고 다 어, 기상교회인지 혼동할 수 있기 때문에 발빠르게 대응해서 일반 교회가 신천지 교회와는 다르다는 것을, 그리고 이번에 발생한, 어, 환자가 신천지 교회인 환자라는 것을, 예, 미리 정확하게 이제 알려준 역할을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더 이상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신천지 측도 마찬가지고 우리 보건당국도 철저한 역학조사와 함께 결과를 공개해서 최대한 감염 확산을 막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황승영 기자 수고하셨습니다.